안녕하세요. 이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우리 텐코아, 그 다음 Nut's&Bolts 이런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 시스템의 하나인 사업 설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우리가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건 말 그대로 누군가에게 암웨이 제품이든 회사든 아니면 마케팅 플랜을 설명을 해야 암웨이 사업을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 설명이라고 하면 share the pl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플랜을 공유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지금은 공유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플랜을 공유하는 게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것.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암웨이 사업 설명은 어떻게 하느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내가 암웨이 사업을 듣고 나의 꿈을 생각하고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또 실현 가능한 그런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 걸 하나의 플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는 제가 암웨이 사업 설명을 처음 들었을 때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냥 결혼을 하고 어, 소박하지만 꿈이 뭐였냐면 정말 그 건물 주님, 주님 되는 게 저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매달 매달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나오는 그 수입, 그게 크지도 않았어요. 그냥 한 월 삼백 정도면, 그때가 이제 십 년이 훨씬 전이니까 한 삼백 정도면 먹고는 살겠다. 그래서 매달 매달 내가 죽을 때까지 나오는 그 삼백만 원의 수입을 만들어야지라는 게 하나의 꿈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어 저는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왜 다들 열심히 사시잖아요. 그래서 신혼여행을 갔다 오니까 아, 해외여행에 이제 맛을 보게 된 거죠, 제가. 그래서 진짜 열심히 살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나를 위한 그런 쉬, 쉼의 시간 아니면 충전의 시간, 그래서 여행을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아시잖아요. 시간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매달 매달 연금 같은 삼백만 원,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정도의 충전의 시간, 그리고 우리 아이한테 정말 지가 배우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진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모, 그 세 가지 제 꿈이 있었어요. 그런데 암웨이 마케팅 플랜을 딱 듣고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암웨이가 유통회사구나. 내가 마트 가듯이 슈퍼 바꿔 쓰듯이 그렇게 브랜드 체인지를 해서 제품을 쓰는 일이구나. 그건 제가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암웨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사업 설명을 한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유통에 대한 설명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회사인지 모르잖아요. 저도 몰랐던 것처럼. 그래서 회사에 대한 소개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캐시백이 되는지 수익 구조에 대한 설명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은 이런 건 누구나 들으면 할 수 있죠. 그리고 요즘은 너무나 많은 자료가 있어요. 어, 저는 제가 진짜 좋았던 건 뭐였냐면 나의 why를 얘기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암웨이 사업을 한다는 건 저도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었지만 나도 지금 내가 하는 일을 하면서 수입을 벌고 있는데 굳이 꼭 암웨이 사업까지 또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수입의 특징이 어떻게 다른지, 내가 매달 매달 일을 해서 버는 노동 수입인지 아니면 연금 같은 인세 수입인지 그걸 제가 제대로 알게 되면서 아, 이거는 준비하는 일이구나. 내가 명함이 있을 때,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있을 때 진짜 조금 조금 조금씩 미리 준비하는 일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저는 저의 why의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제가 왜 암웨이 사업을 하는지. 그래서 대부분 그러잖아요. 제가 처음에 암웨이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그랬어요. 왜 굳이 암웨이 사업을 하냐고. 지금도 하는 일이 있고 충분히 바쁜데 왜 하냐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암웨이 사업을 하는 이유를 얘기를 하고요. 그러고 나면 이런 일이라는 걸 그분한테 얘기해 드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다음 약속을 잡는 거예요. 혹시 저도 그랬지만 왜 설명을 처음 딱 들으면 그냥 느낌이 남더라고요. 아, 괜찮은 일이네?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네? 저는 암웨이가 어떻다고 생각을 했냐면 누군가가 물건을 팔고 나는 필요하면 사주고, 그래서 방문 판매 개념으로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근데 제대로 듣고 나니까 아, 이건 파는 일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쓰고 나처럼 쓸 수 있는 사람에게 제대로 된 정보를 공유하는 일이구나. 그렇게 해서 소비자, 애용자 클럽을 만드는 일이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아, 한 번의 느낌은 있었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그 설명을 들었다고 또 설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그 다음부터는 저희 스폰서님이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저에게 필요한 책도 주시고, 그리고 그때는 테이프 이나 엠피쓰리 같은 걸 주셨거든요. 이런 자료들을 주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걸 보면서 저도 제가 공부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도 설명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이해가 되어야 누군가에게 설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약속을 잡는 건 뭐냐면 이분이 한 번만으로는 이해를 충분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약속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다음 약속을 잡아서 또 그분이 궁금한 거를 세분화해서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어, 암웨이 사업 설명은, 음, 그분에 맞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준비해야 될 것. 사업 설명을 할 때 준비해야 할 준비물은 뭘까요? 어, 저는 카탈로그도 준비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암웨이는 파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영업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내가 카탈로그를 보니까 아, 내가 집에서 쓰는 생필품이 다 있구나라는 게 보여서 저는 카탈로그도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어, 유통에 대한, 경제에 대한 그런 책도 하나 준비하고요. 그 다음 엠피쓰리나 이런 건 요즘 파일로 다 공유가 되니까 그런 걸 준비하면 좋아요. 그리고 주의사항 있죠. 우리가 어, 꼭 왜 제대로 알려주지 않으면 실수를 하고 오죠. 그래서 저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웬만하면 부부가 함께 듣도록 해요. 어, 그런 경우 있더라고요. 이제 보통은 여자분에게 설명을 하기가 더 좋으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나면 여자분들이 괜찮게 받아들이거든요. 아, 내가 하는 일을 하면서 아니면 아이를 키우면서 진짜 짜투리 시간을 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아, 준비를 하면 되겠구나라고 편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제가 그랬던 것처럼 퇴근하고 오는 신랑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여자들보다는 남자분들이 좀 힘이, 목소리 힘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막 뭐라 하면 바로 아이고 내가 들은 게 잘못됐는갑다 이러면서 꼬르륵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부를 함께 사업 설명을 하면 제일 좋았고요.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분은 암웨이 플랜도 중요하지만 나를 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암웨이 플랜을 가지고 오냐가 또 사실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스폰서님이신 황유진 리더님, 황나래 리더님이 저희, 저한테 오셔서 이제 사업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모습이었고 내가 너무 닮고 싶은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얘기가 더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자세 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걸 빨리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싶어서 모임이나 이런 데 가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절대 모임에서는 함께 있는 자리에서는 하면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긍정적인 분도 있고요. 아니면 암웨이 사업을 잘 모르기 때문에 부정적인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누가 힘이 더 셀까요? 아니다라고 하는 그 부정적인 목소리가 힘이 더 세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대부분 좋지 않게 흘러가 버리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조차도 오히려 선입견이 생겨버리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임에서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전화로 하지 마세요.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전화로 하는 사업 설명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왜 스팸 전화 이런 거 많이 받아보시죠? 그 받으면 어때요? 잘 듣고 있습니까? 잘 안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끊어버리기도 하고. 근데 아는 사람이라고 해도 얘기를 하지만 내가 전화는 켜져 있지만 딴짓을 할 수도 있고 제대로 듣지 않게 되고, 그래서 다음번에 이분과를 만나기 위해서 약속을 잡으면 이제 피하게 된다. 왜 내가 암웨이 한다고 내 전화를 받지 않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아직은 우리나라 분들이 대부분이 선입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화로 너무 마음이 앞선 나머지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업 설명을 어, 성공을 하고 싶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사업 설명, 우리가 가게 문을 열듯이 사업, 누군가에게 사업 설명하는 게 난 암웨이 사업을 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럼 어느, 어느 정도 하면 좋을까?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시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정말 난 오늘 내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확 다섯 명한테 하고, 그러고는 한 이 주 쉬다가 또 하고, 이거보다는 일주일에 두세 명에게 꾸준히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건 일 년이 흘렀을 때 백 번 정도의 사업 설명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때 확률이 있어요. 우리가 열 명 정도에게 사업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 두 명 정도는 관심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에게 우리가 제대로 된 플랜도 알려드리고, 어, 그분에게 이제 그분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가르쳐 알려주고 싶은 게 많잖아요. 그러면 나눠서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열 분 정도에게 얘기했을 때 두 명 정도는 관심 있는 사람이 나오고요. 여섯 명 정도의 소비자가 나와져요. 그리고 또 두 명 정도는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분들이 확률적으로 나온다거든요. 그래서 한 서른 명 정도 얘기를 하면 확률적으로 여섯 명의 관심 있는 분이 나오게 되고, 그럼 나까지 일곱 명이 함께 공부를 하면 우리가 이제 시스템에서 말하는 그런 수입적인 부분이나 소비자가 한 서른 집 이상의 소비자가 만들어지는 그런 기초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일은 많은 분들에게 알리는 일도 아니고 진짜 몇백 명, 몇천 명을 관리하는 일이 아니라 우선 내부터 소비자가 되고 이런 정보를 꾸준히 알리는, 그래서 사업 설명을 꾸준히 공유하는 그런 분들이 사업 성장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사업 설명을 알리는 거, 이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밥도 매일 드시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밥 먹듯이 누군가에게 이 좋은 정보를 알린다면 그분과 나의 같이 좋은 관계를 더 만들어가고 이런 팀 안에서의 성장도 함께 이끌어 나가고 사실은 그분과 함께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툴이 암웨이 사업이 되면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함께 여행 가고 싶은 분, 정말 함께 꿈을 나누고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분들과 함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